수영구 민주시민교육조례안에 대한 반대 취지 설명을 김하나 간사님이 해주시겠습니다.
네, 수영구의회에서 민주시민 교육조례안이라는 조례를 발의했습니다. 이 민주시민 교육조례안이라는 것이 말하자면 듣기에는 민주시민 하니까 되게 좋아 보이지만 사실은 그런 어떤 정말 어떤 좋은 그런 것들을 시민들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 민주라는 이름으로, 민주주의라는 이름으로 시민들을 다시 재교육하겠다라는 그런 어떤 세뇌교육하겠다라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하는 그런 조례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 조례에 대해서 반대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특별히 그동안 대한민국에서 민주시민 교육이라고 하면서 자청하면서 했던 그런 모든 교육들에는 가정해체 그리고 국가해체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해서 좋지 않은 국가에 대하여 부정적인 것들을 가르치고 가정에 대해서 부정적인 것들을 가르치고 성별을 해체하고 우리가 지금까지 지켜왔던 그런 고유한 것들을 해체하는 그런 악한 것들을 가르치는 것들이 바로 민주시민 교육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학부모의 마음으로 그리고 시민의 마음으로 이곳에서 민주시민 교육조례에 대해서 이렇게 잘못된 것을 알리고 또 이렇게 시의회에 저희들의 마음을 전달하고자 이곳에 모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우리 그 성명서 발표를 하실 건데요.